2억대 파격 혜택. 대구 벤처밸리 푸르지오 마지막 입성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과 성공적인 투자를 꿈꾸는 여러분. 오늘은 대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동대구 벤처밸리의 핵심 대우건설 벤처밸리 푸르지오의 믿기 힘든 파격적인 분양 조건 변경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지금이 바로 대구 미래 가치의 중심에 설 마지막 기회입니다. 왜 지금 벤처밸리 푸르지오에 주목해야 할까요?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동대구역과 범어네거리 사이에 위치한 동대구 벤처밸리의 심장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주거 단지를 넘어 대구의 미래 산업과 경제를 이끌어갈 핵심 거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육성, 유니콘 기업 탄생의 요람이 될 이곳에 여러분의 자산을 투자할 절호의 찬스인 거죠. 하지만 기존 분양가에 대한 부담이 있으셨죠? 이제 걱정 마세요. 벤처밸리 푸르지오가 파격적인 조건 변경을 통해 여러분의 부담을 확 낮췄습니다. 최대 2억 원대 파격 혜택, 놓칠 수 없는 조건들. 놀라지 마세요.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현재 최대 2억 원대 프로모션 혜택 무상 옵션 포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분양가를 낮추는 것을 넘어 실질적인 비용 부담을 대폭 줄여주는 파격적인 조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약금 5% and 중도금 전액 무이자, 초기 자금 부담 확 줄였습니다. 1차 계약금 500만 원으로 일단 계약서 발행부터 가능하니 망설일 이유가 없죠? 발코니 확장 무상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넓고 쾌적한 공간을 누리세요. 시스템 에어컨 4대 무상 한시적 고가의 시스템 에어컨, 이제 따로 설치할 필요 없습니다. 고급 마감재 무상 업그레이드 대형 아트 월 주방, 엔지니어드 스톤까지 푸르지오의 품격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 무상 한시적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전매 제한 6개월 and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 없음 투자 가치까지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투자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겠죠? 이 모든 혜택은 선착순으로 제공되니 지금 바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벤처밸리 푸르지오의 빛나는 입지 프리미엄. 대구 미래 중심지 벤처밸리 입성 기회는 단순한 주거를 넘어선 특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압도적인 교통망 대구도시철도 4호선 엑스코선 2030년 완공 목표. 벤처밸리 네거리역 가칭 역세권 프리미엄. KTX SRT 동대구역과 동대구 터미널이 바로 옆에 있어 대구 시내는 물론 전국 어디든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동대구로, 국채보상로 등 주요 간선도로도 가깝습니다. 완벽한 생활 인프라, 신세계백화점, 현대시티 아울렛, 이마트 등 대형 쇼핑시설이 지척이며 파티마병원 등 의료시설도 가깝습니다.
동대구역과 범어네 거리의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내 집처럼 누리세요. 우수한 교육 환경 효신초등학교를 품은 안심학군. 수성구 명문학원과 접근성도 뛰어나 우리 아이들의 교육 환경까지 최고로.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단순한 아파트가 아닙니다. 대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입지에서 프리미엄 생활을 누리고 확실한 투자 가치까지 잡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서두르세요. 마지막 선착순 분양. 이러한 파격적인 조건 변경 분양은 남아있는 잔여 세대에 대한 선착순 계약으로 진행됩니다. 좋은 동호수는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대우건설 벤처밸리 푸르지오 견본주택은 방문 예약제로 진행하오니 전문 상담사에게 친절하게 상담 받으세요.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당신의 미래를 바꿀 특별한 기회, 벤처밸리 푸르지오가 기다립니다. 문의 전화번호 1522-7687.